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삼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시킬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이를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짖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아멘. 오늘 연말 주일 예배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해가 바뀌는 시간의 길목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올해를 주님의 은혜로 잘 매듭 지으시고 이제 새해를 희망차게 시작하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시간과 공간 속에서 살아갑니다. 우리 공간 속에 살지 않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시간 속에서 살아갑니다. 우리 인간은 시공간의 제약, 시공간의 틀 속에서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시공을 초월하여 계시죠. 하나님은 시간 속에 계시지 않고 영원 속에 계시지 않습니까? 이사야 오십칠 장에 하나님을 가리켜 지존 무상하신 하나님, 영원에 거하시는 하나님, 거룩하다 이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거기 하나님은 영원에 거하시는 하나님, 장구한 세월의 흐름과 시공간 그 밖에 영원에 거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에도 이렇게 하나님을 증거하였습니다. 주여, 주는 대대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우리의 dwelling place.
우리가 방금 불렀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은 아이작 와츠라는 소위 교회 음악 박사라고 일컬어지는 와츠의 작사한 곡인데, 그 마지막 부분에 하나님을 가리켜 Our Eternal Home이라고 그가 가사를 썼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집, 하나님은 우리 영원한 거처시죠. 주여, 주는 대대 우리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살아계신 하나님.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 인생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경점 같을 뿐임이니이다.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워낙 영원하신 하나님이시다 보니까, 그리고 시공의 틀 속에 갇혀 계시지 않고 영원에 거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보니까, 여러분 천년의 생활이, 세월이 얼마나 장구한 시간입니까? 그런데 영원하신 하나님이 그 시간을 들여다보시면 천년을 지나간 어제와 같이 밤의 한 경점같이 보신다. 하나님이 영원하시니까 그 영원에 비교하면 시간, 아무리 장구한 세월이라 할지라도 시간은 짧은 거죠. 영원에 비교한 시간은 짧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더 짧디 짧습니다. 다윗이 그런 기도를 했어요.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어떠함을 알게 하사 나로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주께서 나의 날을 손놀미만큼 되게 하심에 나의 일생이 주의 앞에는 없는 것 같사오니 사람마다 든든히 선 때에도 진실로 허사뿐이니이다. 진실로 각 사람은 그림자같이 다니고 헛된 일에 분유하며 재물을 쌓으나 누가 취할는지 알 수 없나이다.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다윗의 기도인데 그 기도 가운데 주께서 나의 날을 손놀비만큼 되게 하셨다.
우리가 백 년을 살아도 장구한 세월에 비교하면 손넓이, 손바닥 정도의 짧은 인생을 사는 것이고, 그 장구한 세월도 영원에 비교하면 그것은 잠시 있다가 지나가 버리는 짧은 기간일 뿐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유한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 우리가 든든히 섰다 하지만 나 일생이 주 앞에는 없는 것과 같아서 사람마다 든든히 선 때에도 진실로 허사뿐입니다. 성경은 우리 인간을 가리켜서 인간이 아무리 건강하고 또 능력이 있고 재물이 많고 든든하게 자기 삶을 영위해 나가는 것 같아도 인생은 질그릇과 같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질그릇은 아무리 튼튼해 보여도 그것보다 더 센 것과 부딪히면 파삭 깨져버리는 것이 질그릇 아닙니까? 인생이 그러하다는 거예요. 건강에는 자신이 있다. 내 몸은 튼튼하다. 그러나 질그릇과 같은 인생. 뿐만 아니라 인생은 풀과 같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모든 육체는 풀이라. 풀에 꽃이 피는데 그것은 인생의 영화와 같다. 인생에 주어지는 영화와 권력은 풀이 꽃과 같다. 그래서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인생의 영화와 권력, 부요와 쾌락, 그것은 다 풀이 꽃과 같아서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는 것이다. 질그릇, 풀, 그리고 안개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그것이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유한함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 사람 모세의 기도를 우리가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시편 구십 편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의 마음을 주시면 우리는 인생의 남은 날들을 카운트할 수 있는 지혜를 얻게 된다는 말씀이죠. 우리가 이 마지막 주일 예배, 연말 예배에 참석을 했는데 앞으로 한 몇 번쯤 더 이 연말 예배에 참석할 수 있을까요? 한 삼십 번 할 수 있을까요? 이십 번 할 수 있을까요? 열 번 할 수 있을까요? 다섯 손가락 안으로 참석할 수 있을까요? 아무도 모르죠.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그 유한한 인생, 짧은 인생을 사는 동안에 우리 삶에는 일도 많고 사건도 많고 사연도 많습니다. 또 그것이 일어난 때가 정해져 있습니다. 전도서 삼 장 일 절에 화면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나니. 천하의 범사에 기한이 있다. 그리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따로 정해져 있다. 어떤 때를 말할까요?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그렇죠. 날 때가 있는가 하면 죽을 때가 있어요. 심을 때가 있는가 하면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습니다. 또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어요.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습니다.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그런 인생을, 그 짧디 짧은 그 유한한 인생을 살면서 우리 인생의 사건도 사연도 많이 일어나는데, 어떤 때는 형통한 날이 찾아올 때도 있지만 어떤 때는 정말 곤고한 날이 닥쳐올 때도 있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해야 하겠죠. 곤고한 날에는 뭘 해야 하겠습니까? 곤고한 날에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왜 내 삶에 이런 곤고함이 찾아왔는가 생각해야 될 때죠. 전도서 칠 장 십사 절 말씀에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하나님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사 사람으로 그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라.
곤고한 날에는 생각하라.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평행하게 하신다. 어떤 때는 형통한 날이 오고 또 다른 때는 곤고한 날이 오고 교대로 번갈아 가면서 찾아온다. 내일 어떻게 될지, 내일이 형통한 날이 될지 아니면 곤고한 날이 될지 사람이 능히 장래일을 헤아려 알지 못하게 된 것은 하나님이 그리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두 가지를 병행하게 하사 사람으로 능히 그 장래일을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이제 이틀만 지나면 이천이십사 년은 영원한 과거로 흘러가고 맙니다. 올해라는 시간을 어떻게 매듭 지을 수 있는가? 또 이어지는 새해의 시간의 매듭을 어떻게 열어갈 수가 있는가? 올해를 매듭 짓는 것은 회개와 감사로, 새해의 매듭을 여는 것은 간구와 기도로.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또 나라는 존재가 이렇게 산자 이 땅에서 하나님을 경배하며 섬길 수 있게 된 것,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지요. 뭔가 내가 남보다 더 수고한 것이 있다 한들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로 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더 많이 수고하였다고 내게 공로가 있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전적인 주님의 은혜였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도 동일한 고백을 하게 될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 이 요동치는 세상, 이 험악한 세상, 내가 산자 이 땅에서 지금 하나님을 경배하며 섬길 수 있다는 것, 그 주님의 은혜 아닙니까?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불행하게도 어젯밤에 한국에서 전라남도 무안 공항에 대구에서 출발한 제주공항 비행기가 폭발을 일으키면서 백칠십구 명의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어요. 처참한 사건이었습니다. 백팔십일 명 중에 꼬리 부분에 탑승했었던 승무원 두 사람만 극적으로 살아나고 백칠십구 명 전체가 다 몰살을 해버리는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무서운 세상 속에 우리가 생명을 유지하고 살고 있다는 것, 주님의 은혜지요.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번 일로 인해서 나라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한 가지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와 부복하고 기도하고 겸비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약속이 있습니다. 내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안을 것이요 품을 것이요 구하여 내리라 라는 이사야서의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 하나님은 영영이 우리 하나님이시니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하셨죠. 사도 바울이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라고 고백을 했는데, 작년인가 돌아가신 아틀랜타의 찰스 스탠리 목사님이 그가 그 생애 거의 마지막 설교라고 할 수 있는 설교에서 교인들을 향하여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End right. 잘 끝내시오. 잘 끝내시오.
여러분, 올해를 잘 끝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아직 현역이라면 현역의 시간의 매듭을 잘 짓고 현역 생활을 잘 끝내시기 바랍니다. 은퇴하신 분들, 여러분이 은퇴라는 시간의 매듭을 잘 짓고 잘 끝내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풍조는 나날이 갈려도 나는 내 믿음을 지키리니. 예수님께서 악한 재판장의 비유 가운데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바울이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올해를 잘 마치시고 현역을 잘 마치시고 은퇴를 잘 마치시고 일생을 잘 마치시고, 이 하나님은 영영이 우리 하나님이시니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하셨던 하나님을 신뢰하는 여러분의 믿음 변치 말고 마지막까지 잘 마치는 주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까지 저희들이 살아온 것 하나님의 무궁하신 사랑과 능력, 주의 자비와 긍휼, 주님의 은혜와 사랑 때문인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돌려 보내옵나니 하나님 저희들을 받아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품어 주시옵소서. 내가 지었은즉 안을 것이요 품을 것이요 구하여 내리라 하신 약속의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옵소서. 인생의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뢰하는 믿음 지켜 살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